저 오셨구나. 야, 회색 잘 어울리시네요.
오늘 저희는 <laughs>
어우, 예, 회색.
오늘 멋있으세요.
아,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예, 오늘, 아, 야, <laughs>
오늘 최고의 도시가 진짜, 진짜 너무 새로우시다.
멋있다, 멋있다.
오, 예, 고양시 을,
아유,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고양시 을 한준호 국회의원님.
네, 어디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요즘 엄청 핫하게 쳐 올라가고 있는 정치타파 TV입니다.
<laughs>
아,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제일 멋있는 국회의원.
지금 여기 후보님이 왜 오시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오늘은 후보님이 2030 여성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자리가 뭐 일정상 너무 인위적인 자리는 아니고, 후보께서 2030 여성분들의 생각을 좀 들어보는 시간인데, 마침 오늘 또 연락이 후보께서 만날 수 있는 분들이 넷볼이라는 걸 저희 지역구에 사시는 분들이라 그분들과 좀 이야기도 나눠보고, 그리고 그분들이 실제 하시는 것이 어떤 건지 체험도 한번 해보시고, 저도 넷볼을 몰라요.
예. 예.
약간 농구랑 비슷하던데, 그래서 같이 잠깐 이야기도 듣고 체험해보고 후보께서 이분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2030 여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여기 끝난 다음에 그 일산대교를 한번 가보려고 그러는데, 예,
일산대교, 네, 무료화 마지막 결제였죠.
무료화 된 다음에 뭐 좋은 점이라도 있나요, 뭐가? 예.
지역이 인접 지역이 일산과 그 김포가 인접 지역인데 실은 가려면 너무 멀어요.
예. 예.
강을 건너야 되는데.
아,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일산대교입니다. 유일하게 무료화되지 않았던. 그래서 일산대교가 무료화되면은 김포와 일산 간의 간격이 굉장히 좁아지게 되는 거죠. 네.
예.
네, 진짜 좋은 성과네요.
아, 그럼 정책은 아주 좋은 정책이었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 고양시가 이제 덕양과 일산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특히 일산 주민들에게는 인접해 있는 김포를 가는 데 있어서 도로가 유료화돼 있으면은 실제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분들에게는 획기적인
아,
네,
결제였다. 마지막 결제가 정말 획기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서비스네요.
저 오늘 이렇게 입으신 게 제가 못 알아봤습니다.
네.
매번 정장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예, 국회의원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또 동네 아저씨 패션으로 아주,
아, 네네. 아, 안에 체육복 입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20대 같으세요.
예, 멋들어져 보이세요.
20대 청년.
감사합니다. 머리도.
아, 저보다 더 멋있는 분이 계셨구나 <laughs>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나이가 몇이신지 빨리 찾아보고 싶을 정도로 이분이
아,
예, 고맙습니다. 저기 이재명 화이팅 한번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민주당 꼭 승리하겠습니다. 이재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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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의원님.
예, 예. 자, 현장 지금 보세요. 이 생생하게 이 현장에서 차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차 지나가는 거 보시면, 야, 돈이 얼마입니까, 이게 다. 이 서민들 이렇게 좋은 정책으로, 예? 이렇게까지 그 이재명 그 대선 후보는 서민 친화적인 정책, 예, 국민의 삶, 서민의, 그 시민의 삶이 개선되는 그러한 정책을 계속적으로, 예, 시행하고 있다고 제가 정치타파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예, 정치타파 믿고 보증수표다 제가, 예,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거짓말 안 해요.
이 무료화 정책을 하면 공해도 없어져요. 예, 정차가 안 되기 때문에. 뭐 뭔지 아세요? 시원하게 달리잖아요. 그럼 정차하고 그 매연 나오고 환경도 안 좋아지고 돈 내니까 스트레스 받고 집에 가서 부부싸움하고 열받아서 돈 없다고 난리치고, 자, 사회적 비용이 없어지는 이런 일산대교 무료화 정책 정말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럼요. 할 수 있어요. 예, 따봉따봉 따봉. 아무튼 지금 보시는 대로 일산대교는 시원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다 라고 다시 한번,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는 일산대교. 여러분들 한번 달려보십시오. 나중에 여기 여행 한번 오세요. 저도 공짜로 건너왔습니다. 예? 저도 공짜로 건너왔어요. <laughs> 예, 낙엽이. 예, 낙엽 치워주세요. 또 뭐 욕하니까. 예, 예. 자, 보세요, 지금. 이 속도, 놀랄만한 속도를 보십시오. 예? 이 친환경적인 일산대교. 예? 환경 산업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매연을 절감시킬 수 있고, 보세요. 이렇게 매연을 절감시킬 수 있고, 아이, 따봉, 따봉이야. 내가 거짓말 하겠어요? 따봉, 따봉, 딱따봉이야. 지금 여기 일산대교. 난리도 아니에요. 예? 북 콘서트가.
언니 나 하나만.
아니, 지금.
언니 하나만.
아, 기다리고 계시고.
또 들어가네.
이재명 후보입니다.
자, 예.
기사님 화이팅!
그러니까 오늘 뭐 이제 여성들 이렇게 만난 거 관련해서 누가 물어봤는데 저도 좀 이거 풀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서울의 소리 58만 구독자고 이게 훨씬 뉴스포츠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실 수 있는
재원아, 얼른 하고 가야 되네요.
맞아.
많은 시민분들께 알려주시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저보다 더 잘생기셨.
아까 그 말씀을 하시려다가 말하는데,
최대한으로 접촉이 적고
잘생기셨다.
네,
여성들이 좀 이제 여성 프로그램인데 여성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예요.
네,
그래서 오늘 후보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들이 좀 가까운 곳에서도 편의시설을 좀 느끼면서 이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여성 중심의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확산시키자.
네. 아, 그래서 프로그램은 지금 여러 가지는 이제 진행 중이신 거죠.
진행되고 있어요. 네. 하지만 또 이제 인근에 저희가 시설이 부족하잖아요.
사진 끝내라고.
그래서 인프라 확충에 있어서도 좀 더 고민하고 신경 쓰신다고 하시고요. 네.
임오경 의원님께서 그런 역할을 많이 해주시니까 여러분 많이 응원해
네.
어?
주시고 네, 많이 생활체육 활성화되도록.
네, 스포츠가 남성뿐만이 아니라 여성과 함께 여성도 그
대단하다.
그렇죠.
생활체육에 참여해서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인프라와 프로그램을 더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쇼도 이거.
네, 국민의 건강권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의원님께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민이 건강해야지 대한민국이 건강합니다.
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자, 국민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사님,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구경욱님을 써버렸어?
아, 여기 이름 뭐냐고 물어보니까. 아, 그쵸, 그쵸. 여기다 하나 쓰지 말라 그랬어, 여기다가는. 아, 여러 장 받으셨어요.
아,
정치타파 쓰라고 했잖아. 내가 아까부터.
나는 구현수.
아니, 제가 그 앞에 쓸 데 있다고.
아니, 물어보잖아. 이름 뭐냐고.
제가 여기다가 정치타파 쓰라고.
여기 다 쓰라고 썼잖아, 여기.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일로 와보세요. 아, 오늘 방송 진짜 또 다 배로 왔어, 지금. 가만히 있어, 지금.
아니, 이름을 물어보잖아.
아, 진짜.
여기다 써, 여기다 받을게, 다음에는.
아니, 이게 정타파 이거 지금 하시는 거, 이게 이제 쓸 데가 있어서 <laughs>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지사님이 딱 물어보셨나 봐.
여기, 이거.
이름이 뭐냐니까 떨려갖고, 구경욱입니다.
맞아. 이름이 뭐냐고 그래서, 네.
이렇게 <laughs> 구경욱 써버리신 거야, 그냥. 아, 자, 그래도 오늘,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일요일 날 이런 즐거운 날에, 제가 정치타파가 그래도 이렇게 지사님, 예, 오시는 거, 예, 국회 풀 기자단 아니면 안에 못 들어가지만, 그래도
적응할 때. 네,
네.
밖에서,
제가 다 찍었습니다.
기자입니다. 기자입니다. 들어갈 수 있는
네네네.
저 보고 있어요.
기자입니다.
지금 저 보고 있어요. 제가 끝내려고 해요.
어, 그래요, 그죠? 제가 다
이쪽으로 가보세요.
앞으로 가셔서.
찍었습니다.
가보세요.
아, 네네. 아,